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11월 14일 저녁입니다. 시기적으로 좀 늦었지만 마늘밭을 만들려고 거름을 좀 뿌려 놓으려고 나와 있습니다. 요즘에 좀 일이 좀 바빠져 갖고 시간이 없었어요. 그래서 오늘 저녁이라도 이 거름을 좀 뿌려 놔야지 일주일 정도 이렇게 묵혔다가 주말에 로타리를 좀 치고 두둑을 만들어서 마늘을 좀 심어볼 예정인데요. 이 거름을 미리 뿌려놔야지 이 가스 발생 때문에 위험해서 미리 뿌려놔야 됩니다. 가스가 좀 빠지게. 그래서 오늘 조금 늦었는데도 불구하고 얘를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거름을 좀 뜯어 갖고 골고루 좀 뿌려줘야 되는데요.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.
끌어안는 너의 얼굴에 떨어져서 부서지는 내 눈. 언제 여기까지 왔냐고 두 손을 내게 내밀며 아주 작은 목소리로
이런 식으로 해갖고 좀 골고루
작은 내 몸짓
거름을 좀 살포를 해놔야 됩니다.
아이처럼
이게 바로 하게 되면 이 가스가 발생해 갖고 이 농작물이 안 된다고 합니다.
한 번만
오늘 좀 늦었지만
속에 사라질
마늘 심을 양만큼은 거름을 좀 뿌려놓고 가려고요. 아까 일찍 와갖고 저쪽 밑에는 좀 어느 정도 뿌려놨어요. 그리고 여기만 일부만 뿌리면 오늘 퇴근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일주일 후에 마늘밭 이렇게 만들 때 영상 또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